안녕하세요 여러분, 안전운전 도와드리는 알쓸차잡입니다. 겨울마다 앞유리 하얗게 얼어서 워셔액이 안 나와요. 고민 많으시죠? 오늘 영상 보시면 누구나 오 분 안에 할 수 있는 워셔액 얼지 않게 만드는 초간단 DIY 처음부터 끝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겨울철 워셔액이 얼어버리면 앞이 안 보이는 순간이 단 일 초면 옵니다. 이 일 초 생명을 바꿉니다. 아침 출근길, 유리창이 하얗게 얼어있길래 워셔액을 뿌렸더니 툭툭 나오다 말고 멈춥니다. 와이퍼는 이미 얼음 위를 긁고 있고 시야는 점점 흐려지는 상황. 이거 겨울마다 반복되는 문제죠. 사람들이 흔히 워셔액은 다 얼지 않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데 실은 대부분의 보급형 워셔액은 영하 십 도 전후에서 기능이 크게 떨어집니다. 특히 주차장, 지하 보관, 물 많이 섞은 워셔액은 영하 오 도만 돼도 바로 얼어버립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워셔액이 얼면 펌프 고장까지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수리비는 십만 원 이상 나옵니다. 겨울철 워셔액 관리 사실 정비소보다 집에서 오 분이 더 정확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워셔액 얼지 않게 만드는 오 분 DIY, 절대 섞으면 안 되는 조합, 영하 십오 도에서도 잘 나오는 비밀 팁 모두 순서대로 알려드릴게요. 궁금하시죠? 결론 먼저 말하면 이 한 가지만 지켜도 워셔액은 거의 얼지 않습니다. 이유는 뒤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은 겨울에 워셔액 안 나와서 당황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본격적으로 워셔액이 얼어버리는 진짜 이유를 누구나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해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파트 일. 워셔액이 왜 얼릴까? 진짜 원리부터 알아야 해결됩니다. 겨울철만 되면 워셔액이 얼어붙는 이유는 단순히 온도가 낮아서가 아닙니다. 오늘 이 원리만 제대로 이해하셔도 절반은 해결된 거예요. 일. 워셔액의 주성분 메탄올의 역할. 시중 워셔액은 대부분 메탄올이 얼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저가형 워셔액은 메탄올 비율이 낮다는 점입니다. 메탄올이 적으면 얼지 않는 온도가 확 올라가고 결국 영하 오 도에서도 바로 얼음처럼 됩니다. 이 더 큰 문제는 물 섞인 워셔액. 세차장에서 리필해주는 워셔액 혹은 물이랑 섞어 쓰세요 라고 적힌 제품들 많이 보셨죠? 이건 겨울엔 진짜 최악입니다. 물이 조금만 섞여 있어도 영하 영 도에서 영하 오 도면 바로 얼어요. 특히 여름용 워셔액 그대로 겨울까지 사용. 가을에 리필한 워셔액이 절반 이상 남아있는 차량. 이 두 조건이면 거의 백 퍼센트 얼어붙습니다. 삼. 워셔액 탱크는 생각보다 빨리 언다. 차량 내부는 따뜻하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워셔액 탱크는 대부분 차량 맨 앞 범퍼 쪽에 있습니다.
바람을 그대로 맞기 때문에 외부 기온보다 이 도에서 오 도 더 낮게 떨어지는 구간이에요. 즉, 바깥이 영하 오 도면 탱크는 영하 칠 도까지도 떨어진다는 의미죠. 당연히 얼어버리는 겁니다. 워셔액이 안 나오는 게 단순한 불편? 아닙니다. 앞이 안 보이는 사고 위험으로 바로 이어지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사. 워셔액 라인이 먼저 얼어버리기도 한다. 탱크가 멀쩡해도 유리까지 올라가는 얇은 호스 부분은 금방 얼어버립니다. 호스는 공기 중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워셔액이 안 나와요 라고 해도 실은 탱크는 괜찮고 호스만 얼어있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워셔액이 얼는 이유는 저가 플러스 물 섞임 그리고 노출된 라인입니다. 정답은 단 하나, 농도 관리입니다. 결론 먼저 말하면 워셔액 얼지 않게 하는 핵심은 메탄올 농도 유지와 물 제거입니다. 하지만 이걸 집에서 아주 쉽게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다음 파트에서 알려드릴게요. 이제 파트 이에서 집에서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초간단 DIY 방법을 일 단계씩 안내해드립니다. 바로 이어서 가보시죠. 파트 이. 영하 십오 도에서도 잘 나오는 오 분 DIY. 이제 가장 중요한 실전 단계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 준비물도 거의 필요 없습니다. 일. 현재 내 차 워셔액 농도 상태 먼저 확인. 대부분 사람들이 이걸 건너뛰는데 사실 워셔액이 얼어버리는 진짜 원인은 혼합 비율 문제입니다. 확인 방법은 단순해요. 워셔액 레버를 길게 당겼을 때 푸슉푸슉 끊기면 이미 농도 약해진 상태. 완전히 안 나오면 탱크 혹은 라인 결빙. 그리고 여러분, 워셔액이 너무 쉽게 뿜어져 나온다. 그것도 위험 신호입니다. 물 섞인 경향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얼지 않게 만드는 첫 번째 DIY 고농도 워셔액 보충. 여기서 핵심은 고농도 제품을 섞는 것이 아니라 기존 약한 농도 워셔액을 희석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준비물은 단 하나. 영하 삼십 도급 고농도 워셔액 한 병. 이걸 그냥 통째로 넣는 게 포인트입니다. 절대 물과 섞지 마세요. 주의! 워셔액 남은 거 있으니까 그냥 위에 부으면 되겠지? 이게 얼어붙는 일 등 원인입니다. 남은 워셔액이 사십 퍼센트 이상 있으면 아예 다 빼버린 뒤 고농도로 새로 채워야 합니다. 워셔액 디아이와이에서 빈통 만들기, 이거 하나만 지켜도 얼 확률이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삼. 두 번째 DIY 워셔액 탱크 예열 꿀팁. 이건 정말 모르는 분들 많아요. 아침 시동 걸고 히터 방향을 발과 앞 유리로 설정. 삼 분에서 오 분만 유지하면 워셔액 라인 일부가 자연스럽게 해동됩니다. 겨울에는 공기 온도가 올라가면 호스 말단이 먼저 녹기 때문에 워셔액 분사 성공률이 확 올라갑니다. 사. 세 번째 DIY last spray 방법. 주차하기 전에 이 초에서 삼 초 정도 워셔액을 미리 뿌려두는 방법입니다. 이러면 다음날 아침 호스 내부에 맺힌 잔류물이 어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밤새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날은 이 방법 효과가 정말 큽니다. 결론, 고농도 워셔액을 단독으로 넣고 밤엔 라스트 스프레이만 해도 영하 십오 도까지는 거의 안 얼어요.
이제 파트 삼에서는 절대 하면 안 되는 잘못된 디아이와이와 워셔액 관련 고장 비용, 실제 사고 위험까지 더 깊게 알려드릴게요. 계속해서 가보시죠. 파트 삼. 절대 따라하면 안 되는 잘못된 디아이와이 네 가지. 워셔액이 얼지 않게 만들겠다고 인터넷에서 떠도는 방법을 따라하다가 오히려 차를 망가뜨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지금부터 절대 하면 안 되는 네 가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일. 알코올 섞기. 가장 흔한 실수입니다. 워셔액에 소주 섞으면 얼음이 안 생긴다더라. 이 말 절대 따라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알코올 농도는 금방 증발하고 냄새가 강해지고 고무호스 펌프가 손상됩니다. 특히 의약용 소독 알코올은 이소프로필 알코올이라 플라스틱과 고무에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몇 번만 써도 펌프에서 지잉하는 고장음 생겨요. 이. 식초, 베이킹소다 넣기. 이것도 인터넷 유행이지만 매우 위험합니다. 식초는 산성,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 이 둘이 섞이면 호스 내부에서 하얀 가루가 굳고 노즐 막힘 백 퍼센트 발생합니다. 특히 겨울에는 굳은 가루가 얼음처럼 단단해져서 앞유리가 안 닦여요 라는 심각한 문제로 이어집니다. 삼. 물 많이 섞어서 절약 워셔액 만들기. 여름엔 괜찮을 수 있지만 겨울에는 차를 얼려버리는 최악의 선택입니다. 물 삼십 퍼센트만 섞여도 영하 영 도에서 이미 얼기 시작합니다. 사. 여름용 워셔액을 그냥 겨울에 사용하기. 여름용은 벌레 제거용이라 메탄올 함량이 거의 없습니다. 영하 삼 도만 돼도 그대로 얼어버리고 특히 주행풍을 맞으면 탱크 온도는 체감 영하 오 도에서 팔 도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결빙 속도는 이 배 이상 빨라집니다. 워셔액이 얼면 발생하는 진짜 비용. 실제 정비 사례 기준으로 보면 워셔액 펌프 고장은 칠만 원에서 십이만 원, 호스 교체는 오만 원에서 팔만 원, 노즐 교체는 삼만 원에서 육만 원, 탱크 파손 시 십오만 원 이상. 그리고 가장 큰 위험, 시야 확보 불가로 앞차 추돌 사고, 보험 처리 비용, 자차 부담금, 시간까지 전부 잃게 됩니다. 워셔액 관리 하나만 잘해도 겨울운전 안전도가 두 배로 올라갑니다. 작지만 가장 강력한 겨울 안전 팁입니다. 하지 말아야 할 디아이와이 네 가지. 알코올 금지, 식초 금지, 베이킹소다 금지, 물 희석 금지. 이 네 가지만 금지해도 고장 확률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파트 사에서는 겨울에 꼭 해야 할 관리 루틴, 워셔액 얼림 완전 차단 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가보시죠. 파트 사. 워셔액 얼림 완전 차단 루틴. 이제 마지막입니다. 앞에서 배운 내용들이 헷갈릴 수 있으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겨울 전용 루틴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일. 매일 하면 좋은 루틴 십 초 관리. 겨울철 아침 시동 켜고 히터 바람을 앞유리와 발로 삼 분. 출발하기 전 라스트 스프레이 방식으로 한번 뿌리기. 이 두 가지만 지켜도 호스 말단이 얼어붙는 걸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날은 밤새 호스 안쪽에 남은 미세한 수분이 얼기 때문에 아침 첫 분사 성공률을 높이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 매주 한번 체크하는 루틴 농도 유지. 워셔액이 너무 쉽게 분사된다면 물 섞였을 확률 높음. 분사 압력이 약하다면 농도 약해짐. 얼음처럼 흩뿌려진다면 라인 결빙 시작 신호. 이런 증상이 보이면 바로 영하 삼십 도 고농도 제품으로 단독 보충하세요. 섞으면 효과가 확 떨어집니다. 삼. 장기 루틴 계절 전환기 관리. 겨울전 시월에서 십일월, 봄전 삼월에서 사월 두 번은 탱크 완전 비우기. 고농도 제품으로 백 퍼센트 새로 채우기. 이걸 정기 루틴으로 만들면 워셔액 관련 고장은 거의 사라집니다. 정비소보다 운전자 본인이 했을 때 더 안전해지는 관리법. 워셔액은 디아이와이가 가장 강력한 겨울 대비입니다. 전체 핵심 요약. 오늘 내용 핵심만 다시 정리해드리면 워셔액이 얼는 이유는 저농도와 물 섞임 그리고 노출된 라인입니다. 가장 중요한 해결책은 고농도 영하 삼십 도급을 단독으로 사용. 절대금지 디아이와이는 알콜 섞기, 식초, 베이킹소다, 물 희석. 겨울 대비 루틴은 라스트 스프레이 사용과 히터 예열 그리고 계절별 탱크 비우기. 이렇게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올해 겨울 워셔액 얼림 걱정은 거의 없어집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겨울철 시야 확보는 작은 관리 하나로도 운전 안전이 크게 달라지는 부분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내용 오늘 바로 한 가지만 실천해 보셔도 내일 아침 운전이 훨씬 편해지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생활 속에서 바로 도움이 되는 자동차 지식 쉽고 정확하게 담아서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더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